저희가 첫 팝업 스토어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까치산의 이름으로 내건 첫 팝업 스토어를 준비하던, 그쵸.
네. 까치산에서?
아예 첫 데뷔.
아예 첫 근데 이제 저희가 그때 또 이 단공 그 팝업 스토어 준비도 있고 어떤 지원 사업 같은 거를 하기 위해서 영상을 이제 찍어야 되는데, 아, 우리가 이제 합주하는 거를 녹음을 하자.
어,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녹음을 하려면은 믹서에 연결할 외장하드가 필요한데, 그때 전 한 푼이라도 아끼려고 이걸 새 걸로 사냐 당근으로 거래를 하냐 이렇게 저 혼자서 막 신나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아, 이거 당근 거래해야겠다.
음, 네. 아, 아,
그리고 마침 내가 요즘에 따릉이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자전거 타고 금방 갔다 오겠다.
네.
자전거가 진짜 너무 잘 타지는 거예요. 하늘을 그대로 날아갈 것만 같은 느낌이었어요. 정말로. 너무 신나고 까치산 처음 하니까. 그래서 출발한 지 5분 만에 정말 저한테는 그 언덕이 되게 높아 보였거든요. 그냥 도보에 있는 아주 말도 안 되는 조그만 폭인데 정말 날았어요.
네. 진짜 날았어요?
그게 잘 타지다가 근데 이게 그대로 꼬꾸라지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넘어지는 순간에 이 친구들 막 표정도 보이고, 심지어 제가 전화했어요.
설마.
그 와중에 팔을 부여잡고 119 부르고 전화하니까 아무도 안 믿는 거예요.
네. 네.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지.
네. 네.
거짓말.
119 불렀다는 거예요.
네, 거짓말.
전화해서. 중고거래 자전거 타러 중고거래 한 놈이 갑자기 119를 불렀대.
네. 왜냐면 10분 전에 아무렇지 않았던 친구가 갑자기 나 119 나 이거 팔 어떻게 돼서 잘못됐어.
아, 아,
구급차를 타고 가는 중에 이제 생각했죠. 아, 이대로 이제 끝날 수도 있겠구나.
네.
내가 그동안 재밌게 했으니까 뭔가 인생을 돌아보게 되는 거야. 아, 내가 그래 이 친구한테 미안하지만 여기서 정말 종료될 수 있겠구나.
아,
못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영상 못 찍고 실제로 팝업 스토어 때 제 사진을 보시면은
영상은 못 찍었고 찍었고
네.
제가 이렇게 팔
깁스하고 있어요?
깁스하고 있어요.
보조개를 차고 있습니다. 이렇게 로봇팔이 되어서.
이거 해놓고 여기 딱 고정해놓고
예.
어.
손가락만 움직이고 있어요.
예, 손가락만 치고 있어요.
손가락만.
예.
여기를 못 움직여가지고 관절을 못 움직여서.
네.
그래서 아무튼 정말 시트콤이나
와.
아, 재밌는 거 많습니다.
만화에서 나올 법한 상황들이 정말 너무 많아서.
아.